자, 서명원 선수를 투입시키네요. 히칼딩요를 빼줍니다. 자, 이 외국인 선수를 전반전 삼십오 분에 교체한다는 것은 승부수를 띄우는 걸 수도 있겠고요.
어, 대전 입장에서는 지금 일단은 중원 쪽의 보강입니다.
네.
이게 될 수 있습니다.
네. 돌아섰습니다. 서명원.
어, 네, 좋아요.
아드리아노. 이현우 선수는 지난 시즌 제주에서 열한 경기를 소화했습니다.
대전으로서는 지금 변화를 꾀할 수밖에 없겠죠. 네.
네.
전반전에 전체적인 내용이 너무나 좀 부진했기 때문에요. 만들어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아드리아노.
네.
드리블 돌파로 제주 유나이티드의 수비진을 모두 제쳐내기는 쉽지 않을 거라 예상했는데 제쳐지고요.
네.
서명원의 슈팅. 서명원 선수와 확실히 기술이 있네요.
네.
자, 몸싸움을 펼쳐주고 있는데요. 중원에서 도와줬습니다.
좋아요.
서명원.
좋아요. 하지 않았고요.
김찬희. 서명원 돌아나왔습니다. 서명원의 패스 아드리아노.
어, 좋아요. 네. 자, 각도 열렸습니다.
아드리아노! 몸으로 막습니다.
자, 방금 서명원의 재능을 제대로 보여줬던 장면입니다.
그렇죠.
약해졌고요.
사이로 밀어줍니다. 서명원 찔러줬습니다. 오른쪽에서 세워두고 그리고 슈팅!
찬스입니다. 잘 접었죠? 자, 본인이 가도 돼요. 네.
떴습니다.
과 한 골 따라가서 사 대 일로 차이로 이렇게 사 대 일로 따라가서 패하는 것은 분명히 다음 경기에 미치는 영향이 다릅니다.
그렇죠. 자, 서명원입니다. 서명원. 자, 측면으로 벌려주죠.
좋아요. 네.
김찬희. 크로스. 김찬희. 서명원입니다. 서명원 한 명 제쳐냈습니다. 서명원.
좋아요. 좋아요. 네. 잘 유지해줬고요.
서명원입니다. 중앙에서 서명원. 세워두고 오른쪽으로 돌아나가는 선수에게 패스를 해줍니다. 서명원. 크로스. 헤딩.